안녕하세요, 서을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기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기다가 뭐라고 덕질을 해놔가지고 <laughs> 이렇게 가려놓고요. 오늘 무편집으로 할 건데 제 목소리가 좀 안 예쁘잖아요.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은 오늘은 헤드 안구 바꾸기와 헤드 조립과 헤드 분리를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이 본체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스컬피와 안구, 바꿀 안구와 이 고무줄이 필요합니다. 고무줄은 탄력이 없는 거를 하는 게 좋고요. 저는 탄력이 있는 걸 하는데 그래가지고 헤드 분리 방법을 이제부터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S자고리가 이렇게 엇갈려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세로로 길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쫙 돌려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진짜 쉽게 빠져요. 진짜 이쁘죠? 저희 가람이. 트아민정꽃 있잖아요. 그거 구독 많이 해주시고 댓글로 신청도 해주시면은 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헤드래. 이 안구가 저는 이렇게 끼워져 있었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빼주세요. 이걸 그대로 빼가지고 그대로 넣는 성격이라 저는. 그리고 이 안구를 넣어주시고, 이게 제가 이거 처음 그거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스컬피가 지금 되게 딱딱하잖아요. 지금 손도 얼은 상태라서 만지기 싫거든요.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이클레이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컬피는 진짜 소량만 필요하고요. 한 요 안구랑 맞맞게 필요하고요. 이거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세요. 한 이렇게 이거를 감쌀 정도로 해주셨으면 여기에 이 선이 있잖아요. 이 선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해주시면 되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파란색 안구는 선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안구들은 이 동그란 원이 있잖아요. 이 동그란 원의 가운데 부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이렇게 일부러 시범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맞게 해가지고 이렇게 꾹꾹 누르면 돼요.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걸로 해도 되긴 해요. 하얀색이 지금 보이죠? 왜냐면 아이클레이가 되게 쫀득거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구를 덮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눈이 파인 곳에 안구가 들어와요.
그럼 저는 이 그대로 돼 있는 것에 하겠습니다. 이 스컬피는 여기에 절대 안 붙어요. 그리고 조금 붙거든요. 근데 그렇게 완전 막 붙진 않고요. 여기를 이렇게 넣어서 얘가 안구가 더 작으니까 여기를 더 조여주세요. 제가 이거 그냥 투명이 아닌 걸로 막 붙인 거라 가지고 이제 여기에 이거 딱 뒤집었을 때 무서우실 수도 있거든요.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네, 진짜. 근데 솔직히 막 댓글에 막 무섭다고 막 하시면은 이 오너 입장으로서는 기분이 누가 좋겠어요. 저희 아이인데, 제가 많이 아끼는 아이인데 그러면 안 되죠. 저는 솔직히 이렇게 앞부분이 하얀색 좀 보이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사시 같잖아요. 이런 말 해도 되려나 모르겠는데 약간 좀 바보 같이 보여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이쁜 아이가 되죠. 그렇다고 하얀 자가 너무 많이 보이면 되게 이상하거든요. 지금 메이크업 상태를 갑자기 지만 보여드리자면 지금 여기 엄마야 아이라인이 되게 깔끔하지 못해요. 이게 전문가 메이크업이 아니라고 들었고요. 그래서 이게 까짐인지 올 때부터 이랬는데 이 앞부분에 먼지도 묻었네요. 여기 약간 깔끔하지 못하죠. 여기 앞부분이랑 이걸로 표시를 해주자면 이거 진짜 실제로 되는 거 아니니까 그걸 하지 말아주세요. 지금 이거 실제로 되면 여기 뒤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 지금 앞에 있어요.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 있잖아요. 이 앞쪽 부분도 그렇고 좀 까짐이 있는 것 같죠. 이쪽도 그렇고. 그리고 이쪽을 보여드리자면 이쪽은 생각보다 깔끔해요. 이쪽 뒤에 좀 까짐 있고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뭐가 있어요. 근데 사진 찍을 때나 그런 때는 그런 게 없어요. 이 앞부분에 좀 더러움이 있고요. 여기는 약간 진짜 표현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이쪽은 좀 다르네요. 지금 알파고 막 뒤 생중계하는 소리가 들리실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조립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옆으로 돼 있으면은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고무줄을 이 고리에, S자 고리에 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은 이렇게 잡아 당겨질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은 딱 고정이 돼요. 지금 초점이 안 맞춰서 제가 실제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딱 해주시고, 엄마야. 이렇게 해주시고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헤드 여기 이 뚜껑은 어떻게 하냐면 이 자석부터 하면 안 되고요. 이게 두 개 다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딱 붙이면 되고요. 근데 얘를 이렇게 하면 뜨잖아요. 이렇게 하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잘 안 됐어요, 방금. 여기서부터 딱 하면 한 방에 되죠. 지금 헤드 마무리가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딱 테두리가 다 보일 정도? 이쪽도 되게 안 좋고. 이게 띄어볼까요, 조금? 이게 뭐라고 썼냐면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어쨌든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지금 보였는데 이건 편집을 하던가 뭐 할게요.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